음, mic 구팔육팔삼을 설명해 드립니다. 에바드에서 다운로드하면 이렇게 아이콘이 생기고요. 어, 여기를 어, 관리자에 들어가서 어, 보다시피 어, 본체를 낀 상태에서 처음에 포트를 어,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로그 세팅, 요거 화면대로 그대로 오케이 오케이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인터벌, 요거는 초 시간, 분 시간인데 어, 보통 일 초로 하게 이제 실험하게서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오케이를 누르면 얘가 이제 지금부터 저장이 들어가는 겁니다. 그래서 보면은 예, 깜빡거리죠. 깜빡거려서 이거를 갖다 이제 어느 장소에다 놨다니 어, 다운로드 할 때는 똑같이 이제 먼저 얘를 아, 여기다 꽂아주고요. 그대로 어, 딴 거 건드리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다운로드를 해주십니다. 다운로드. 포트를 또 잡으면 또 지워져 버리니까 보면은 예, 이렇게 쭉 나오는 겁니다. 예, 이렇게 사용하시고 데이터 저장할 때는 여기 파일에 들어가서 세이브 해서 뭐 바탕화면에 깔린다, 뭐 십이 일 뭐 세이브, 여기 아이콘 나오죠. 이렇게 해갖고 어, 열어보면 됩니다.